시험이 끝이 났습니다. 저는 청량고에서 시험을 쳤습니다. 청량고는 저의 건강을 항상 책임져주는 곳이라고 늘 말씀을 드리죠. 오늘은 1번 고사장에서 시험을 쳤습니다. 놀랍게도 1번 고사장이 1층에 있는 게 아니라 6층에 위치를 해 있었습니다. 재밌는 사실은 이번에 제가 시험을 치면서 외국인 두 분과 함께 같은 교실에서 시험을 쳤습니다. 그 외국인들은 영어를 아주 잘하실 텐데 왜 시험을 치러 왔을까? 아무래도 그분들 조만간 유튜브에서 외국인이 혹은 원어민이 토익 시험을 치면 점수는? 하면서 영상을 올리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한번 기대해 봅니다. 오늘 시험은 어떠셨나요, 여러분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LC는 미쳤다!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요즘 LC가 환장합니다. 파트 1부터 참 특이했던 게 나왔던 것 같아요. 6번 같은 경우는 제 기억이 맞다면 지금 세일을 conducting 하고 있다라고 해서 뭐 some people are conducting sales라고 해서 conduct가 원래 실행하다 실시하다라고 해서 파트 1에는 안 나오는 단어인데 등장을 했습니다. 요즘은 파트 1이 미쳐가지고 다른 파트에 있는 단어들을 끌어다 쓰고 있습니다. 지들 거나 잘하지. 파트 2는 뭐 여전히 굉장히 어려웠던 그런 시험이었고요. 3 또한 미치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픽 유형이 마지막 두 세트가 조금 까다로웠던 것 같습니다. 집에 가서 어쨌든 복기를 해서 말씀드리긴 하겠지만 제 기억이 맞다면 버스 자리 고르는 거는 제일 오른쪽 상단에 나와 있는 게 아니고 둘 다 aisle seat을 선호한다라고 했기 때문에 aisle seat인데 같이 옆에서 옆으로 앉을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였기 때문에 왼쪽에 나오는 G랑 H인가 F인가 뭐 그 두 개, 그러니까 정답은 아마 B가 아니었나라고 조심스럽게 짐작을 해봅니다. 파트 4는 그나마 다행이었던 것 같고요. RC는 저는 RC 1알못이기 때문에 털지 않고 저희 RC 전문 강사분이 터는 것을 들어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와이프님의 커피를 사서 집으로 가서 복기를 해서 총평 영상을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따가 빛보다는 느린 총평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Bye!